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세헌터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골드만삭스가 카카오를 최근에 10일 동안 33만 주 이상 순매수했습니다. 자, 이거는 결코 가벼운 수급이 아닙니다. 골드만삭스는 전 세계의 자산운용 규모 상위권이고 글로벌 빅3 IB로 불리는 초대형 기관 투자자죠. 자, 이들은 한국 시장에서 단기 trading이 아니라 value 재평가가 가능한 종목, 그리고 정책과 실적, 구조적 변화가 삼박자가 맞물리는 기업을 중심으로 포지션을 구축을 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실적 개선이 이어질 것을 선반영하는 움직임일 가능성이 지금 큽니다. 골드만삭스가 카카오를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 건 단순 수급이 아니라 글로벌 기관이 카카오의 turnaround를 미리 보고 있다라는 강력한 신호다라는 겁니다. 제가 더 자세히 풀어드릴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카카오는 해외에서 다양한 애널리스트들의 투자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맥쿼리 운용자산 700조가 넘습니다. 또 UBS는 전 세계에서 1300조 이상 굴리는 스위스의 최대 자산 운용사고요. JP모건도 무려 5천억 가까운 규모의 글로벌 1위급의 자산 운용사죠. 5천조 원이죠. 네, 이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건 하나입니다. 카카오는 지금 매수하거나 보유하자. 자, 글로벌 IB들이 모두 카카오의 회복 국면이 시작됐다라는 신호를 주고 있는 겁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외국계 기관의 목표 주가까지도 공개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카카오는 재무제표만 보시더라도 우상향 turnaround 초입이다라는 게 분명합니다. 23년과 24년에 빨간색 보이시죠? 네, 실적 부진을 지나서 25년부터는 영업이익 흑자로 전환하게 되면서 27년까지 1조 원 이상 폭발적으로 회복이 되고요. 당기순이익도 적자에서 25년에 흑자 전환하고 이후에 8,500억까지 꾸준히 증가를 합니다. 자, EPS도 이에 따라서 23년에는 마이너스였던 게, 자, 27년에는 플러스 1,765원으로 완전히 정상화가 됩니다. 즉 주가가 re-rating 될 조건이 모두 갖춰진 거죠. 여기에 12월 들어서 기관과 외국인들 연속 매집까지 붙으면서 카카오는 지금 초입에서 잡아야 되는 분명한 구간입니다. 자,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주봉입니다. 지금 카카오는 떨어지는 주식이 아니라 다음 스텝을 위한 숨고르기 중인데요. 차트를 보시면 작년 11월에 3만원대 초반 바닥을 찍고 6월에는 7만원대까지 거의 두 배 넘게 지금 한 달 만에 올라줬습니다. 자, 그 뒤로는 6만원대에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박스권을 만들면서 조정과 매집이 동시에 일어나고 있는데요. 주봉으로 보면 아직 상승 추세 박스권 중앙에 주가가 있습니다. 자, RSI 상대 강도 지수 역시 중간 영역에서 방향을 잡고 있는 중이죠. 자, 이거는 흔한 급락이 아니라 다음 랠리 전의 리셋 구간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주가가 빠지면 불안해하는데 주봉으로 봤을 때 이런 조정이 오히려 건강한 숨고르기라는 겁니다. 자, 거래량을 보셔도 지난 상승 구간에서 폭발했던 거래량이 이번 조정에서는 점점 점점 줄고 있습니다. 네, 즉 투매는 끝나고 손바뀜이 마무리 단계라는 겁니다. 이런 구간은 세력들이 포지션을 다시 자리 잡을 수 있는 자리고요. 이전에도 3만원대에서 5개월 동안 박스권을 만들어 줬고요. 그 뒤에 한 달 만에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죠. 자, 지금이 딱 그 패턴을 반복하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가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카카오톡의 일평균 체류 시간이 24분대에서 26분으로 증가했다라고 합니다. 자, 특히 논란 많았던 친구탭 체류 시간은 개편 전 대비해서 10% 이상 증가했습니다. 즉 욕은 많았지만 사용성은 올라갔다라는 뜻입니다. 카카오와 오픈AI가 협업해서 만든 챗GPT4 카카오, 자, 출시 10일 만에 이용자 200만 명을 돌파를 해줬습니다. 특히 이게 중요합니다. 일활성 이용자의 평균 체류 시간이 추가적으로 4분이 증가했다네요. 카카오 대표도 직접 말했습니다. 이번 변화는 전체 체류 시간이 크게 증가할 가능성을 보여주는 신호라고 하네요. 즉 개편 후에 욕은 많았지만 실제 지표가 반등했고요. AI 기능이 사용성까지 끌어올렸고 카카오톡의 미래 전략이 맞아떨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상황이 딱 그렇습니다. 카카오 욕 그렇게 했는데 실제 데이터는 완전히 반대고요. 체류 시간은 플랫폼 비즈니스의 핵심적인 KPI입니다. 자, 그게 올라갔다면 전략은 성공을 한 거죠. 그리고 골드만삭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카카오는 예전에도 택시나 송금, 모바일 뱅킹, 또 선물하기로 온라인 유저의 행동 패턴을 바꾼 기업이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카카오가 예전에 우리 생활 방식을 바꿔온 기업이다라는 뜻입니다. 이제 그 흐름이 AI 시대에도 한 번 더 반복이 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번에 챗GPT4 카카오를 출시를 하면서 카카오톡 자체를 AI 인터페이스로 바꾸는 시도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안에서 AI를 통해 대화를 하고 광고, 쇼핑, 결제 기능까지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골드만삭스는 지금 투자 의견을 buy로 유지를 하면서 목표 주가를 86,000원으로 제시를 했습니다. 현재 주가가 6만원대니까 뭐 30% 이상 upside 여력을 본 거죠.
구독자분들이 왜 저를 따라와야 하는가 그 이유를 직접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투자로 꾸준히 1년에 억대 수익을 내는 게 목표인 사람입니다. 저는 말로만 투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저도 매일 시장을 둘러보고 직접 투자하고 실제로 돈을 굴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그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이번에 25년 3분기 수익 내역인데요. 보시다시피 그리고 꾸준히 안정적으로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은 좀 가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문자로 주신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를 하기 때문입니다. 자, 궁금하시면 위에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번호로 문자 주세요.
자, 이렇게 수익 보시면 7월 3일부터 이렇게 계속 내려보시면 계속해서 수익률 뭐 13%도 나고 6%, 뭐 5% 이런 식으로 9월 30일까지 계속 수익이 났습니다. 그리고 옆에도 보시면요, 7월 2일부터 9월 30일까지 수익이 이렇게 계속 나는데 지금 퍼센트 보시면요, 손실도 10%도 있는 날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에서 수익률이 괜찮은 걸로 지금 보이시죠? 자, 여기서 뭐 금액을 보시면은 만원대부터 10만원대까지 이렇게 있으시고요. 20만원대도 하루에 수익 낸 적 있고 20만원대도 낸 적이 있는데, 이 왼쪽은 거의 소수점 거래 내역이고요. 자, 오른쪽은 이제 실제 현물 거래 내역입니다. 하루에 뭐 만원대 수익도 있고 80만원, 뭐 200만원, 100만원, 7월 15일에는 200만원 좀 높은 수익 가져갔네요. 그리고 7월 31일에 190만원, 그리고 9월 3일에도 160만원 9% 정도 수익 가져갔습니다. 자, 그리고 7,000원 정도 손절한 적도 있네요. 1.7%. 그리고 좀 내려보시면은 또 50만원대 두 번, 9월 15일, 9월 18일에 이렇게 50만원대 수익도 가져갔고요. 자, 그 밑으로는 그냥 짤짤이 뭐 10만원 이하 수익들이 지속됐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9월 23일에 25만원 수익 나기도 하고, 자, 이건 종목별 수익이라서 자, 종목명이 다 달라요. 자, 그래서 계속 내리시면 14만원대 손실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단타나 감으로 매매하지 않습니다. 분석과 근거 그리고 데이터를 기반으로 합니다. 물론 이렇게 손실도 있습니다. 하지만 손실이 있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구조를 만든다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건 제가 매일 시장 모니터링을 하고 직접 체감하는 수익률을 꾸준히 쌓아온 결과고요. 그냥 말로만 수익 인증이 아니라 분기마다 실제 결과를 이렇게 공개합니다. 투자자로서 그리고 컨텐츠 제작사로서 책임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죠. 자, 3분기 수익이 지금 다 합치게 되면은 1800 정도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미실현된 지금 7월부터 9월까지 평가 손익이 8,900입니다. 네, 수익률 30%고요. 단타로 얻은 수익 이렇게 장타로도 저는 중장기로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과 저는 함께 가고 싶고, 종목 궁금하시면, 제가 보유한 종목 궁금하시면 위 번호로 구독했다라고 구독자 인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저는 구독자분들을 그냥 조회수로 보지 않습니다. 진짜 같이 성장하는 투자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정리한 분석 자료나 리포트, 매수 전략은 문자로 연락 주신 분들께만 따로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을 주세요. 자, 위 번호 여기 있습니다. 이거는 광고도 아니고 유료 신호도 아닙니다. 제가 시장을 직접 분석하면서 아, 이건 확실히 근거가 있다 싶은 자료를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 이번에 수익 내역이나 또 다음 분기 투자 포인트 궁금하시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간단하게 문자 구독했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직접 확인해서 필요하신 분들께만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투자는 감이 아니라 근거입니다. 그리고 저는 근거를 갖고 매매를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분기마다 이렇게 투명하게 공개를 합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진짜로 배워가면서 꾸준히 성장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이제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제 유튜브 믿고 따라와 주시면, 저 트레이더 추세 헌터 믿고 따라와 주시면 말이 아니라 제가 결과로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은 위에 번호로 구독자다라고 확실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여러분의 투자 이제 혼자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